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수이보그라는 코인인데요. 우선 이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 NFT 관련 코인인데 지금 엄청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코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선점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지금 홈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굉장히 이렇게 화려한 지금 사진들 나오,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지금 전 세계적으로 NFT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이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폭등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. 오늘 수이 보그코인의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용 중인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만 달러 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영상별 선착순 열 분에 한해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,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NFT 코인 관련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됐을 때 일단 이 블록체인 기술로 발행이 되는 토큰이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이 줄임말로 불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교환이나 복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, 이 디지털 자산 자체에 대한 정보를 이 블록체인에 저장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복제가 불가능하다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로는 이 한정된 수량의 엔에프티를 발급해서 이 희소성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러한 NFT 관련 코인 중 이 최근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고 전 세계 동시 상장을 진행한 코인이 있는데요. 바로 매직 에덴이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렇게 매직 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전세계 이 동시 상장을 진행을 했는데, 뭐 바이낸스, 바이비트, 코인베이스, 오케이엑스, 이 비트겟 등 대형 거래소 지금 동시 상장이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NFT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NFT 일 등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보그코인도 이런 식으로 지금 완성이 되어 있고, 지금 이런 카드 하나가 나중에 정말 몇십억 이렇게 수십억 될 수가 있는데 현재 초기 단계에 지금 이 무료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게 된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여러분들이 투자 진행하지 않으시더라도 지금 무료로 지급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지금 이렇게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보다 비싼 엔에프티라고 나와 있듯이 하나에 정말 몇 억씩 하고 있기 때문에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지금 받아 놓은다 라고 했을 때 추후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재단에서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지금 이 airdrop 보상봇, 트레이드봇 출시한다 라고 하는데요. 뭐 보상을 통한 수익 창출 가능성, 직접 지갑 거래 수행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수이보그코인 이런 식으로 지금 홈페이지에 엄청난 이 정보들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이 보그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보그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